자, 바로 들어가 보죠.
넘버 10. 알람보다 2분 먼저 눈 뜨기.
아주 포근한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자친구 옆에서 세상 모르고 자고 있죠. 스마트폰 알람은 8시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당신은 늘 7시 58분에 칼같이 눈을 뜹니다. 심장이 살짝 철렁 내려앉는 기분과 함께 말이죠. 이건 로맨틱한 습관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수백 번의 끔찍한 아침을 겪으며 습득한 생존 반사입니다.
군대에서 기상 나팔 소리는 단순한 아침 인사가 아니었죠. 그건 고막을 찢는 소음과 함께 시작되는 지옥의 서막이었습니다.
그 소리가 울리기 1초 전에 일어나지 못하면 당신은 그날 하루의 모든 어그로를 끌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당신의 뇌는 그 끔찍한 나팔 소리를 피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내장된 초정밀 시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전역한 지 한참이 지나도 당신의 몸은 여전히 알람 소리를 기습 공격으로 인식하고 그 공격을 받기 직전에 먼저 일어나 방어 태세를 취하는 겁니다. 옆에 누운 여자친구는 당신이 자신을 보기 위해 일찍 일어난 줄 알고 감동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존재하지도 않는 나팔 소리에 겁을 먹고 일어난 것뿐입니다. 넘버 9.
모든 물건의 각을 맞추는 강박.
마트 주차장에 차를 세운다고 생각해 봅시다. 다른 사람들은 그냥 주차선 안에 대충 차를 넣고 볼일을 보러 가죠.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핸들을 몇 번이고 돌려가며 기어코 차를 주차선과 완벽한 일일자가 되도록 맞춥니다. 옆 차와의 간격까지 자로 잰 듯이 말이죠.
이건 그냥 깔끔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각과 오와 열에 미쳐있던 군대의 그림자입니다.
군대에서 줄을 맞추는 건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모포의 각, 관물대의 줄, 전투화의 방향. 모든 것이 완벽한 직선과 직각을 이루지 않으면 당신의 평화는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이 강박적인 정렬 훈련은 당신의 뇌에 질서, 안전, 어긋남, 질 위험이라는 공식을 깊숙이 새겨 넣어뒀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도 당신의 뇌는 책상 위 책들이나 신발장에 놓인 신발들이 조금이라도 삐뚤어져 있으면 참지 못하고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위험! 위험! 전열이 흐트러졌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보며 피곤하게 산다고 혀를 찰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쩌겠어요. 당신의 뇌는 여전히 세상 모든 물건들이 보이지 않는 선임의 검열을 받고 있다고 믿고 있는걸요.
넘버 8. 티 떨어지는 숟가락과 슬로우모션.
전역하고 친구들이랑 평범하게 국밥을 먹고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맛있게 먹다가 아차, 손이 미끄러워서 숟가락을 놓쳤어요.
일반인이라면 아, 젠장 하고 그냥 새로 가져오겠죠.
하지만 당신의 뇌는 다릅니다. 숟가락이 손을 떠나는 그 0.1초의 순간 세상이 갑자기 매트릭스의 한 장면처럼 느려집니다.
뇌의 한 구석에 잠자고 있던 짬으로 단련된 생존 회로가 비상등을 켜고 발작하기 시작하죠. 당신의 동체 시력은 갑자기 F-16 파일럿 수준으로 치솟고 몸은 물리법칙을 무시하는 각도로 휘어지며 그 쇠붙이를 잡으려고 필사적인 다이빙을 합니다. 왜? 군대에서 식판 위 숟가락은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니었으니까요.
그걸 떨어뜨리는 순간 들려오는 선임의 나지막한 목소리.
주변의 모든 시선이 꽂히는 그 싸늘한 공기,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생존 실패의 신호였습니다.
당신의 뇌는 그 짧은 순간의 트라우마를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역 후 사회에서도 숟가락 하나가 자유낙하할 때마다 뇌는 지금 이건 전쟁이다, 적의 공습이다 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결국 간신히 숟가락을 잡고 땀을 삐질 흘리며 아무렇지 않은 척 국밥을 다시 먹을 때 친구들은 당신을 보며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얘는 무슨 숟가락 잡는데 국대 탁구 선수처럼 몸을 날리냐.
넘버 7. 행보관 감지 센서.
주말에 텅 빈 사무실에서 혼자 조용히 밀린 업무를 처리하고 있다고 칩시다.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한 그 순간 저 멀리 복도 끝에서 아주 미세한 발소리가 들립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냥 누가 오나 보다 하고 말겠죠. 하지만 당신의 귀는 그 소리를 그냥 넘기지 못합니다. 그건 그냥 발소리가 아니에요. 슬리퍼를 끌면서도 무게중심이 미묘하게 한쪽으로 쏠린, 바닥을 쓸어내듯 리드미컬하게 다가오는 그 소리.
당신의 뇌는 즉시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합니다. 이 패턴, 이 소리의 주파수는 행보관이다. 군대에서 이 소리는 곧 닥쳐올 재앙의 전주곡이었습니다. 제설 작업, 창고 정리, 혹은 그냥 이유 없는 갈굼.
당신의 뇌는 생존을 위해 행보관의 발소리를 1급 경계 대상으로 각인시켰습니다. 마치 초원의 가젤이 포식자의 미세한 발소리를 감지하고 털을 곤두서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당신은 사무실에서 반사적으로 하던 웹서핑 창을 끄고 자세를 고쳐 앉으며 세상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직원 모드로 전환합니다.
하지만 복도에서 나타난 건 그냥 청소 아주머니일 뿐이죠. 아주머니는 의아한 눈으로 당신을 쳐다봅니다. 총각, 뭘 그렇게 놀라?
당신의 몸은 이미 전투 준비 태세를 마쳤는데 말이죠. 그 센서는 전역해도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넘버 6, 5-minute cut 식사 스킬.
소개팅으로 만난 그녀와 근사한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드디어 주문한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그녀가 우아하게 포크를 들고 첫 입을 먹으려는 순간 당신은 이미 전투 준비를 마쳤습니다. 당신에게 식사는 맛을 음미하는 행위가 아니라 정해진 시간 내에 연료를 위장에 우겨넣는 작전이니까요.
군대 식당의 그 살벌한 분위기를 기억하십니까? 늦게 먹으면 눈치 보이고 어쩌면 다 먹지도 못하고 일어나야 했던 그 시간들. 당신의 뇌는 음식 제한 시간 내에 처리해야 할 목표물로 인식하도록 훈련되었습니다.
그래서 포크를 든 당신의 손놀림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소스는 입 주변에 묻든 말든, 면은 씹는 건지 삼키는 건지 모를 속도로 위장으로 직행합니다. 결국 당신이 접시를 깨끗이 비웠을 때 상대방은 이제 겨우 두 번째 포크를 들고 있습니다. 그녀는 경이로움과 약간의 공포가 섞인 눈으로 당신을 바라봅니다.
당신은 애써 태연한 척 말하죠.
아, 제가 좀 빨리 먹는 편이라서요. 하지만 당신의 뇌는 이미 다음 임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식사 보고 끝. 다음은 무엇입니까? 넘버 5. 자동 네 알겠습니다. 프로토콜.
회사 부장님이 당신을 불러서 뭔가 굉장히 복잡하고 두서없는 업무 지시를 내립니다. 전문 용어와 알 수 없는 약어들이 난무하는 말을 10분 동안 쏟아내고는 마지막에 묻습니다. 알았지? 이때 일반적인 뇌라면 정보를 처리하고 질문을 하거나 확인을 요청할 겁니다. 하지만 군대식으로 개조된 당신의 뇌는 다릅니다. 이해 여부와 상관없이 척수반사처럼 입에서 한마디가 튀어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주 우렁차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이죠.
군대에서 상관의 말에 토를 달거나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곧 나는 지금 관심받고 싶다는 뜻과 같았습니다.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일단 알겠다고 대답하고 뒤에서 동기나 선임에게 물어보는 것이었죠. 이 생존 프로토콜은 사회에 나와서도 충실히 작동합니다. 당신의 뇌는 질문은 위험, 복종은 안전이라는 단순한 이분법을 따릅니다. 결국 당신은 자신감 있게 대답하고 자리로 돌아오지만 머릿속은 새하얗습니다. 그래서 뭘 하라는 거였지?
이제 당신은 옆자리 동료에게 슬쩍 물어봐야 합니다. 마치 군대에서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넘버 4. 어디서든 3초 만에 잠들기.
시끄러운 KTX 열차 안 혹은 지루하기 짝이 없는 회사 워크숍 시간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보거나 억지로 잠을 청하려 뒤척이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고개를 적당한 각도로 꺾는 순간 당신의 의식은 그대로 로그아웃됩니다. 이것은 피곤해서가 아니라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뇌가 터득한 강제 절전 모드 기능입니다.
군대에서 잠은 사치였습니다. 5분간의 대기 시간, 덜컹거리는 장갑차 내부, 딱딱한 시멘트 바닥. 잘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깨어 있으라는 명령이 없는 모든 곳이 당신의 침대였습니다.
당신의 뇌는 생존을 위해 수면의 질을 포기하고 수면의 속도를 선택했습니다. 시끄러운 소음, 불편한 자세 등 수면을 방해하는 모든 외부 요인을 차단하고 즉시 최소한의 에너지만 사용하는 상태로 전환하는 훈련을 마친 거죠. 덕분에 저녁 후에도 당신은 어디서든 머리만 대면 3초 안에 잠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러다 부장님이 당신 이름을 부르는 순간 침을 한 방울 흘리며 깨는 민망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지만요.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그냥 생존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넘버 3. 야간 소음 편집증. 고요한 새벽 2시, 당신은 아파트 침대에 편안히 누워 있습니다. 막 잠이 들려는 찰나, 창밖에서 바스락하는 아주 작은 소리가 들립니다.
일반인이라면 바람 소리겠지 혹은 길고양이겠지 하고 넘어갈 겁니다. 하지만 당신의 귀는 그 소리를 놓치지 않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고 온몸의 신경이 곤두섭니다.
당신의 뇌는 즉시 야간 경계 근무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미확인된 움직임이며 적의 침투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수백 번의 야간 불침번과 경계 근무는 당신의 청각을 극도로 예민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모든 소리를 일단 위협으로 분류하고 분석하도록 뇌를 길들였죠.
당신은 숨을 죽인 채 소리의 정체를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옆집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 윗집에서 물건 떨어뜨리는 소리, 심지어 냉장고 모터 소리까지 전부 분석 대상입니다. 결국 한참 뒤에야 그 소리가 그냥 바람에 나뭇가지가 스치는 소리였음을 깨닫지만 이미 잠은 다 달아난 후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GOP 철책선 위에서 밤을 새우고 있는 겁니다.
넘버 2. 환상 장비 감각.
평범한 티셔츠 차림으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아무것도 없는데도 머리가 묵직하게 느껴지거나 어깨에 무언가 짓누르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손을 들어 존재하지 않는 턱끈을 만지작거리거나 어깨를 으쓱하며 보이지 않는 총기 멜빵을 고쳐맵니다.
이것이 바로 환상통과 비슷한 환상 장비 감각입니다.
2년 가까이 당신의 몸은 헬멧, 전투조끼, 총기와 한 몸처럼 지냈습니다. 당신의 뇌는 그 무게와 압박감을 신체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뇌, 신스 지도에 헬멧과 총의 위치가 영구적으로 저장된 것이죠. 그래서 전역 후 장비가 사라졌음에도 뇌는 가끔씩 오류를 일으켜 예전의 감각 신호를 보냅니다. 마치 잘려나간 팔이 여전히 아픈 것처럼 당신의 머리와 어깨는 존재하지 않는 장비의 무게를 기억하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이 이상한 버릇이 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전역하지 못했다는 것을. 그 보이지 않는 무게는 당신이 군인이었다는 지워지지 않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넘버 1. 특정 무늬와 색깔에 대한 거부감.
친구가 새로 산 옷을 자랑합니다. 요즘 유행한다는 카모플라주 패턴의 자켓입니다. 친구는 멋지지 않냐며 당신의 의견을 묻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옷을 보는 순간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불쾌감과 답답함을 느낍니다. 입꼬리는 경련을 일으키고 뇌는 저걸 당장 내 눈앞에서 치워라고 소리칩니다.
당신에게 그 개구리 무늬 혹은 디지털 무늬는 패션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20대 초반을 통째로 집어삼켰던 고통, 인내, 부조리의 상징입니다. 뇌는 특정 시각적 자극을 강렬한 감정과 경험에 연결합니다.
파블로프의 개가 종소리만 들어도 침을 흘렸듯 당신의 뇌는 그 얼룩덜룩한 패턴을 보는 것만으로도 군 생활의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고스란히 다시 불러옵니다. 그 색깔은 자유의 박탈, 지긋지긋했던 작업, 추위와 더위의 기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애써 웃으며 말합니다. 어, 내 스타일은 좀 아니네. 하지만 속마음은 다르죠. 그 옷을 입느니 차라리 벌집으로 만든 갑옷을 입겠다. 그 무늬는 당신이 벗어나기 위해 그토록 애썼던 세계 그 자체니까요. 이건 당신이 패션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그 시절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하기 때문입니다.